그다음에 가로로 두고 어때요? 중학생 때 요리사의 꿈을 포기하길 잘했다?
잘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주먹왕 미레 신보미레입니다. 오늘은 복싱처럼 두 손으로 하는 거긴 한데 굉장히 느낌이 다른 새로운 시도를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쿠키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초짜라서 혼자서는 쿠키를 만들 수가 없어서 카페 사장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사장님, 소개 한 번만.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보미레 선수님께서 오늘 쿠키 만들기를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만드는데 도움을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쿠키를 만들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희가 오늘 반죽을 처음부터 하려고도 했는데 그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가지고 그냥 <laughs> 그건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왜냐면 숙성하는 시간도 걸리고 이러기 때문에 좀 지루해질 것 같아서 제가 반죽은 미리 다 해놨고요.
저를 못 믿으셔서
그래서 첫 번째로 쿠키 반죽을 쿠키 커터로 찍는 모양을 내는 거 하나 할 거고, 그리고 이제 포장하는 거 할 거고, 그리고 마들렌은 곰 모양으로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이제 눈을 그려주는 요거까지 이제 그러면 쿠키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쉬운 것만 남겨.
네. <laughs> 빨리빨리 되는 것들만, 그리고 재미있는 것들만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제 첫 인생 첫 번째 쿠키이기 때문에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쿠키를 어디에 쓸지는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쿠키 만들러 가볼까요? 사장님, 이게 뭐죠?
이거는 쿠키 반죽인데요. 제일 첫 번째로 할 게 쿠키 반죽에 커터로 찍는 그 모양을 내는 걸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있는 반죽들을 저희가 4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4개로. 그래서 녹차, 고구마, 초코, 플레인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여기다가 이제 요 쿠키 커터로 찍어서 모양을 내줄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사장님은 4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초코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희 초코가 되게 달지 않으면서 그리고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 그러면은 해볼까요?
아, 그래요. 해봅시다. 생각보다 <laughs> 복싱 하시길 잘하셨다.
생각보다 더 못해요? <laughs>
그 다음 반죽을 쫙 떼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가로로 두고 이럴 줄 알았어! 네? 아, 할 수 있어요.
못해주시.
후, 진정하고, 진정하고. 이제 얘는 장갑 모양이랑 양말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양말 장갑이 있는데 이 두 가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뭉치고, 한번 뭉치고.
그럼 이거 한 번에 두 개 하나요?
맞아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하셔도 돼요. 네.
욕심은 많아서.
욕심이 굉장히 하나하나 하나 천천히 선물을 줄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래야 예쁘게 나오거든요. 쭉 옆에다 두고 빼고. 어때요? 중학생 때 요리사의 꿈을 포기하길 잘했다?
아, 한때 잠깐 요리사를.
<laughs> 얘도 빼고 여기다가 둡시다. 자, 이제 다음 색깔 할게요.
아, 잘한다.
<laughs> 자, 초코는 이제 여기 산타 모양이 있어요. 이 산타 모양으로 이제 찍어줄게요. 산타 모양이 제일 큰데 이제 이걸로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이건 굉장히 큰데요?
네, 맞아요. 제가 좋아해서 큰 걸로 했어요.
큰 걸로.
꼭 부러뜨리는 거 아니죠?
아직까지 괜찮아요.
불안해. <laughs> 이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게 하면은 살짝만 눌러줘도 되거든요.
망했다.
아까 너무 세게 눌러서 그럴 거예요. 그다음에 이렇게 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산타 모양.
근데 너무 약한 거 아닌가요, 산타가?
너무 약하다고요?
네.
그럼 한 번 더.
통에 차지 않아요.
<laughs> 네. 아, 그럼 아까 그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오, 됐다. 와.
이런 모양. 한 다음에 얘도 여기 살짝 눌러서 떼줍니다. 이렇게. 하나 완성. 자, 이제 <laughs> 완성.
잠깐만, 제가 한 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는 플레인으로 할게요.
플레이.
이 플레인은 플레인 반죽은 눈사람 모양으로 찍을 거거든요. 여기 눈사람 커터로 찍고 아까랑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좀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요.
반죽이 녹아서 그래요.
그럼 살살 있잖아요, 살살.
그럼 살살해도 아마 그러면 조금 찍힐 거거든요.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녹으면 뭐가 문제예요?
녹으면은 반죽이 꺼낼 때도 잘 이쁜 모양으로 안 나오고 얘처럼 이렇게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반죽이 말랑말랑 거려가지고 반죽이 찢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얼었을 때 빨리빨리 찍어줘야 돼요.
여기 뗐었는데 어떡하죠?
때탄 게 아니라 초코 반죽 묻은 거. 그거는 선생님이 드세요, 그러면. <laughs> 이쁘다.
곰팡이.
곰팡이가 아니라.
어디 카페 하나 문 닫게 하려고 <laughs>
네. 잠깐만. 휴. 후, 진정하고, 진정하고. 원래 송편 이쁘게 빚으면 이쁜 딸, 이쁜 아들 낳는다잖아요.
예쁜 애기 낳는다.
이것도 그것처럼.
그럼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laughs>
<laughs> 이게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예쁘게.
욕하시는 건가요?
이런 분일 줄 몰랐어. 이렇게 강력하신 분일 줄 몰랐어. 오븐 지금 예열해놨어요, 예열. 어?
오, 근데 점점 늘긴 하네요. 자, 이렇게 다 한 판을 만들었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한 10분 정도 뒤에 예열이 될 거거든요. 그때 요거를 넣기로 하고 이제 그 동안 다시 또 다른 한 판을 만듭시다. 현수님은 트리로 하시고 저는 장갑을 할게요. 근데 저는 꿈이 강력한 여자거든요. 주위 사람들은 저를 그렇게 봐주지 않더라고요.
일단 bulk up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더 커야 돼요.
지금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bulk up을 상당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갑 끼시고 요걸 열으셔서 네, 쫙 열고 여기 밑에 있는 판 꺼내서 이제 여기 두 번째 칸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여기요? 아,
네, 그렇죠. 그다음 닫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5분만 기다리시면 돼요.
그건 뭐예요?
제가 만든 쿠키입니다.
모양이
모양이 왜요? 모양이 어때서요?
예뻐서요.
예뻐서. 아, 그쵸.
누구 주려고요, 누구?
저희 애증의 관계 관장님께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서 제가 꼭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냄새. 오, 맛있는 냄새.
이제 두 번째는 곰 모양 마들렌에 눈, 코를 그려줄 거거든요. 그 전에 얘를 꼬지를 만들어줄 거예요. 얘를 너무 팍 넣으면 여기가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살살살살 여기 두 개씩 넣어줄 겁니다. 여기 좀 중앙을 맞추고 쑥 꽂으면 여기가 아마 튀어서 나올 거예요.
네.
나올 때 여기를 좀 잡아주세요.
아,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 좀 빼고 다른 하나를 위에를 막아주면 됩니다.
머리가
근데 이때 얘가 이제 위에 이렇게 올라올 거잖아요.
뚫리면 안 되나요?
맞아요. 뚫리면 안 돼요. 그래서 살살살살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꽂아주세요. 오! 오, 잘 꽂았다.
드디어 잘하는 걸 찾았네요.
오, 이거 좀 잘하는데요?
쿠키 다 망하고.
이제 초코펜으로 곰돌이의 눈이랑 코를 그려줄 겁니다.
네.
얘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냥 살짝만, 살짝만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이쪽. 거의 힘을 안 줘야 돼요. 그죠? 어때요? 어때요? 오, 잘했다, 잘했다.
드디어 잘하는 걸 찾았네요.
오,
근데 이 곰돌이는 거의 선글라스 끼고 있는 수준인데요, 이거.
<laughs> 잠깐만.
거의 뭐 선글라스가 아닌가.
반사.
사장님 지켜!
네, 이제 다음으로 아몬드 버터 쿠키 포장을 할 건데요. 저희가 이미 스티커는 다 붙여놨고요. 이렇게 이제 여기에다가 습기 제거제를 넣어야 더 바삭바삭하거든요. 안 물렁물렁거리고. 그러니까 요거 하나씩 넣어준 다음에 쿠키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쿠키 몇 개씩 넣나요?
쿠키 맛별로 두 가지씩 넣으면 되거든요. 요거는 고구마 맛은 장갑 하나 그리고 양말 하나씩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핸드메이드라고 적혀져 있는 쿠키 하나, 이렇게 해서 8개 총 넣으시면 돼요.
네?
아, 9개.
9개.
네, 9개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찐 마지막! 이제 제니 버터 쿠키를 제가 만들었는데 요거를 이제 포장을 해줄 거거든요. 플레인 맛 3개, 초코맛 3개, 이렇게 3개, 3개씩 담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걸 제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 카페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쿠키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3개, 3개 담아서 요거 뚜껑까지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마들렌 하나, 쿠키 하나씩 넣어서 리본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드디어 포장을 다 했는데요. 여기 있는 쿠키들과 저쪽에 추가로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 카페랑 사장님과 그래도 태어나서 좋은 일은 해보자, 좋은 일은 앞으로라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보육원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기도 하고 그래서 내일 전달을 할 예정이고, 지금 아무래도 독감도 유행이고 코로나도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내일 직접 전달은 못하고 아마 택배로 되게 뜻깊은 일을 하게 돼서 기분이 즐거웠고, 뭐 물론 2시간 만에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4시간이나 걸렸지만 저는 괜찮았는데 사장님은 굉장히 늦게 퇴근하시는 거라서 아마 엄청 힘들었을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생각보다 <laughs> 오래 걸려가지고 조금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일을 선수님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더 감사했습니다. 이런 일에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막 엄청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으면 이런 일들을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재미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뜻깊은 일을 하면서 저희도 좀 보람을 느끼고 싶었기 때문에 준비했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저희는 준비를 했지만 이걸 보실 구독자님들은 크리스마스가 이미 지났을 테고 아마 2023년 새해를 맞이하셨을 텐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에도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먹왕 미레 많이 사랑해주세요.